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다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올려보는 몬슈리 업데이트 시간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이번 11월 24일 어제죠? 16시 10분경으로 서버 점검이 시작되었고 서버는 19시 10분경으로 점검이 완료되었습니다. 일단은 먼저 내용을 한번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게임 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일단은 첫 번째 슈퍼진화 스타몬이 로키가 추가되었습니다. 이미지는 이렇게 보인 대로 있고요. 게임 내에는 아마 도감이 있겠죠? 한번 봅시다. 슈퍼진화소에서 제작이 아니죠. 스타몬 선택해서 로키 보시면 이렇게 추가되었습니다. 작은 거, 큰 거. 오, 귀엽네요. <laughs> 전 작은 거 진화하고 싶네요. 자, 두 번째 한번 봅시다. 그 다음에 밸런스 조정. 이제 로키하고 키멜이 약간 밸런스가 조정되었습니다. 아마 더 좋게 되었겠죠? 네, 이거 넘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로키 슈퍼 진화 나와가지고 그에 따라서 페스티벌도 진행한다고 하니 만약 로키 만드실 분들은 참가하시는 거 좋겠네요. 그 다음에 키멜 빛 어둠이 추가되었습니다. 한번 봅시다. 키멜은 소환해서 이렇게 추가되어 있네요. 풀루팡을 만들 수 있는 루트도 됐고, 이제 버디를 이제 작두별 못하게 됐네요. 버디를 사용해야 되니까. 이럴 줄 알았으면 버디를 모아놓은 건데, 모나도 빅프록으로 바꿀 수 있다. 만약에 빅프록 없으신 분들은 만드시는 거 좋겠죠? 네. 자, 다음 거 한번 봅시다. 그 다음에 신규 혼돈의 속성탑이 추가되었습니다. 기본적인 이 혼돈의 탑 외에 이제 나머지 5종류의 속성의 탑이 추가되었네요. 요거는 똑같이 게임 속에서도 기존에 있는 위치 그대로 있습니다. 여기 혼돈의 탑 마크 바뀌었죠? 들어가시면 이렇게 특정 속성의 탑은 특정 영역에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라고 되어 있네요. 오늘은 물의 탑, 그리고 하루에 5판씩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. 보상은 이제 맨 위에 윙키 되어 있고요. 이것도 아마 한 달에 한 번씩 초기화하겠죠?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필요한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50층까지 구현되어 있으며 추후 확장될 예정. 그 다음 별의 계약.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계약들 다 끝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해주는 것 같아요.
여기 보시면 이렇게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. 1, 2, 3, 1로 되어 있네요, 이미. 저는 아직 하지 않아요. 왜냐면 이제 필요한 거를 아직 못 찾았기 때문에. 한번 더 봅시다. 계약 시스템 조정. 예, 계약 시스템 좀 바뀌었다 합니다. 자세한 거는 카페 내에서 확인해주세요. 그 다음에 전투 준비하면 몬스터 필터 기능 추가. 스타몬 필터가 추가되었습니다. 그러면 스타몬 선택이 더 빠르게 되겠죠? 여기 보시면 왼쪽에 나왔죠. 이렇게 육성 돌연변이 불 하면 이렇게 불 육성 돌연변이만 선택할 수 있게 추가되었네요. 그 다음에 다음 거 궤도 출현. 궤도가 출현된다 합니다. 이번에는 캐트시 빛 어둠도 얻을 수 있는 기회. 언제? 12월 9일부터. 그 다음에 루돌프. 이번에도 똑같이 넘어가나 싶은데, 예, 넘어가네요. 1월 3일부터 1월 5일까지니까 잘하면 새로운 스타몬이 나올 수 있지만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. 네, 루돌프 한다고 하네요. 상점 내 루돌프, 합성 루돌프, 예, 스노우 루돌프, 패키지, 윙키, 숄록, 서큐버스, 예, 그 다음에 기타 수정사항. 예, 뭐 수정사항에는 뭐 마스터 레벨 올라갔다, 타이탄 최대 레벨 확장, 그 다음에 프로필 돌연변이 스타몬 설정할 수 있다, 전투 스킬 연출, 이제 일정 확률로 이제 다르게 보여주는 연출도 있죠. 그런 것들이 끌 수 있다. 그 다음에 가엘 UI가 개선되었다. 이건 좀 봅시다. 어떻게 되는지. 가엘이 무료면 이제 몇 개인지 못 봤거든요. 이제 물. 아, 왼쪽으로 바뀌었네요. 원래는 여기 115 적힌 곳에서 EXP가 적혀 있었는데 이제 한글로 무료 라고 적혀 있네요. 자, 다음은 상세 정보창에 스토리 버튼이 추가되었다. 이게 뭔 말이죠? 상세 정보창에 스토리가 추가되었다. 상세 정보창에 스토리가 어디 있죠? 이건가? 아, 이거 같아요. 이게 추가됐다는 소리 같아요. 여기 밑에 이거. 예, 그렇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뭐 오류 수정.
예, 감사합니다. 라고 되어있네요. 이렇게 해서 11월 25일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살펴봤고요. 여기는 이제 없긴 한데 게임 내에서 포이 페스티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저도 한 마리 잡았어요. 일단 포이 페스티벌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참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녹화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네요. 몬슈리 업데이트 11월 25일 끝!